반갑습니다. 교주 만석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자주 인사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오랜만에. 자, 오랜만에 뵌 만큼의 의미 있는 시장조사 매물 추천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경매 물건이고요. 경매 물건만 추천을 드릴 예정이에요. 어떻게 앞으로 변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경매 물건만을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경매 컨설팅을 진행해드리는 교주 만석군이다 보니까 그런 컨셉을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구난방스러운 영상들도 이제 많지만 경매 컨설팅이라는 핵심 축은 항상 유지하고 흔들림 없이 진행해 왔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고, 각설하고 경매 시장 이슈를 말씀을 들어보면 지금 시장은 단순한 하락장이 아니에요. 요즘 낙찰가율이 내려가면서 기회라는 단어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을 제대로 읽으려면은 우리가 데이터적인 숫자뿐만 아니라 반드시 이 패턴, 움직이는 패턴의 방향을 봐야 돼요. 유찰은 늘어나는데 입찰수는 그대로다. 의미가 있죠. 자, 그건 누군가가 고르고 있다. 누군가가 그거를 침발라 놓고 있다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가 아니라 일부 구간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우리가 다룬 그 물건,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 물건, 그 영역에 있어요. 자, 그래서 다음 경매 이슈로 넘어가면, 자, 권리 분석을 교과서로만 배운 사람들은 반드시 현장에서 당하게 돼요. 왜냐하면 요즘 초보자들이 을구, 갑구만 보고 혹은 표제부까지 샅샅들이 봤다고 해서 깨끗하다라고 단정하는데 그것은 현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단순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임차인 확정일자 하나, 근저당 해지 시점 하나하나가 그 사소한 것들이 입찰가 1억을 갈라놓습니다. 분명히 그게 문서에 다 명시화되어 있는데 뭐가 현장이 중요하나. 그 등기부 등본은 진짜 한 수백 번 말씀드렸지만 믿으면 안 된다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입에서 말씀이 이제 나가는 게 거부가 돼요. 이제 그 말은 그만해라. 입이 아프다라는 이제 그 지금 시그널이 오고 있거든요. 그만큼 등기부 등본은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이게 법률의 영역이 아니라 사람의 행동 타이밍을 이제 가리키는 건데, 그래서 저 교주 만석군은 이렇게 말해요. 등기부가 아니라 움직임을 읽어라. 그리고 현장을 보고 문서와 매칭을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추천 매물을 보면, 이건 솔직히 제가 좀 들어가고 싶은 물건이에요.
물건이 이제 아파트인데, 아파트를 하면 이제 신축 아파트가 깔끔하고 보기도 좋고, 엘리베이터하고 이제 기타 헬스 시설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구옥의 매력은 재건축 혹은 재개발이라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는 분들이 좀 이제 물건 좀 볼 줄 안다라는 거고, 이제 단편적으로 고층이고 이제 깨끗하고 지은 지 얼마 안 된 거는 그건 이제 투자 가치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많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냥 단순하게 내가 여기서 거주하기에는 좋죠. 깔끔하고 깨끗하니까. 하지만 투자 가치, 우리는 뭘 합니까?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실거주 목적으로 이제 겸해서 할 수도 있지만, 투자 가치가 이제 중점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물건을 이제 추천을 드리는 오늘의 요 물건 구옥 아파트예요. 자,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구옥 방화동에 있는 마곡나루 경남 아파트라는 이제 물건인데, 이제 입찰이 18일 정도가 이제 남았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확인해 볼 시간은 아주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유찰가가 80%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9억 5천만 원이 이제 감정가인데 여기서 이제 유찰이 돼서 7억 6천만 원 정도 이제 지금 현재 유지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 스탠스에서 들어가는 게 맞느냐? 다른 물건들은 아니라고 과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아파트잖아요. 주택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이제 거래 수요가 이제 높은 아파트 물건이기 때문에 신건에서도 뭐 신감정가보다도 더 높이 질러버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유찰됐다라는 거에 의미를 둬야 하는 물건 목록 중에 하나입니다. 아파트는. 그래서 80% 유찰가임에도 불구하고 추천 물건으로 이제 드린 거고, 지금 왼쪽에 보면 이제 사진의 외관을 보면 이제 페인트 칠을 해놨지만 오래되었다라는 그 느낌은 지울 수가 없죠. 맞습니다. 예. 오래된 그런 아파트가 이제 맞고, 실거주 목적도 굳이 나는 어차피 리모델링 해서 살면 괜찮다, 깔끔해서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거야. 혹은 투자 가치를 봤을 때, 여기 입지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리고 향후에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이제 그런 가능성이 농후하다라는 그런 안목이 있다면 요거 괜찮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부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데 경매 물건이 내부를 볼 수가 없어요. 온라인상 나와 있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비교 사례법으로 해가지고 비슷한 물건의 이제 내부를 지금 제 촉으로는 거의 지금 사진에 보이는 컨디션, 지금 이제 뭔가 누군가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뜯어 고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 상태가 아마 이 아파트의 기본 베이스 컨디션이라고 보여지고, 또 지금 권리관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건데, 뭐가 리스크가 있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임차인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딱 요 정도 컨디션, 그러니까 청소가 된 요 정도 컨디션, 몰딩이나 바닥이나 뭐 벽지나 어떤 분위기나 색채가 요 정도 컨디션이라고 예측을 하고 접근을 하면은 가장 근사치에 가깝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사진의 외부와 내관을 살펴봤는데 입찰일이 18일이 남았다. 그리고 건물 면적 25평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25평, 약 25평에서 6평 그 사이. 임차인이 이제 존재하고 있고 리스크 부분들은 건너뛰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사진을 확인을 해봤고 외부 사진과 이제 구조를, 이건 정확한 구조예요. 그래서 보면은 현관이 왼쪽에 있어요. 왼쪽 중앙에. 그래서 들어가서 중앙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 그리고 위 아래 끝에가 이제 발코니로 되어 있고, 방이 이제 3개, 욕실이 2개. 그래서 기본 세대가 거주하기에는 아주 그냥 딱 적당하다라는 이런 그런 구조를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투자 비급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이제 해드리자면은, 유찰가는 80% 이하계를 무조건 노려야 된다. 신권보다는. 하지만 아파트는 신권도 때에 따라서 접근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또 한 가지 복잡해 보지만 사실 이제 권리실효가 이제 없는, 그것이 이제 중요하고, 현장 정리형, 진입 타이밍, 이것을 잘 노려야 되고, 그것이 바로 거의 지금일 경우가 많습니다. 실수요자가 아닌 현장형 투자자에게 이 물건은 완벽한 구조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경매의 본질은 현장에 숨은 변수를 먼저 보는 자가 승리한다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 비급. 권리 분석이 아무리 완벽해도 현장에 변수가 도사리고 있고, 이것은 살모사처럼 여러분들의 아킬레스건을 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을 하고 또 조심을 해도 이게 위험하죠. 폐문, 점유자 부재, 명도지연 이런 거는 악재가 아니라 가격 조정의 여지일 뿐이고, 즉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돈이 숨어 있다라는 겁니다. 저 교주만석군은 이렇게 늘 말씀을 드려요. 누군가가 귀찮다고 떠넘기는 물건에 교주는 인생의 이익을 심는다. 오늘 소개한 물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권리는 복잡해 보일지 몰라도 구조는 단순합니다. 의외로 단순한 구조 안에 시장의 틈새 수익이 숨어 있다. 권리보다 무서운 건 현장의 변수다. 이 물건을 보면 서류로만 봤을 때는 찝찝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보면은 단순합니다. 왜냐? 정리된 사람만 남았기 때문에 그래요. 권리가 아니라 사람의 정리 상태를 보는 게 진짜 권리 분석이다. 그래서 다음 교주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경매는 타이밍의 예술이다. 남들이 입찰가를 계산할 때 교주는 타이밍을 계산을 합니다. 지금은 아무도 눈길을 주지 않지만 6개월 뒤에는 이게 레퍼런스 낙찰이 됩니다. 교주는 늘 말해요. 세상 반대편에 숨겨진 기회를 찾으라. 하락기? 아니요. 지금 바로 출항할 시점입니다. 경매는 서류의 싸움이 아니라 타이밍, 시점의 싸움이다. 남들이 입찰가를 계산할 때 교주는 타이밍을 계산을 해요. 권리가 깨끗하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언제 들어가느냐, 그것이 수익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의 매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아무도 보지 않지만 6개월 뒤에 이건 성공의 시작점으로 회자될 겁니다. 지금 아파트 물건에서 이 정도 컨디션은 그렇게 메리트가 아닐 수가 있지만 위치와 입지를 보고 향후 투자 가치를 보고 들어갈 타이밍을 지금이냐, 놓치느냐, 아니면 한 템포 쉬느냐, 한 템포 쉬었을 때 그때는 잡을 수 있느냐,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한 타이밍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세상 반대편에 숨겨진 기회를 찾으라. 그곳에 그것이야말로 진짜 수익이 숨어있다. 오늘의 교주 만석군의 경매 물건 추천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 해드리고 다음 또 좋은 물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